직장인이 올해 사용한 연차 휴가는 평균 6일에 불과해 근로기준법이 보장하는 유급휴가의 절반도 채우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취업포털 인크루트가 직장인 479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응답자들은 올해 연차 휴가를 평균 6일 사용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남아있는 연차 휴가 일수는 10일에서 15일이라고 답한 직장인이 전체의 28%로 가장 많았고 4일에서 6일이 20%, 7일에서 9일 19% 등이었습니다. 올해가 끝나기 전에 연차 휴가를 내지 못할 것 같다는 직장인은 전체의 78.5%에 달했습니다. 그 이유로는 회사 전반적으로 연차를 쓰지 않는 분위기라서라는 응답이 33%로 가장 많았고 상사와 동료 눈치가 보여서가 30%, 업무가 너무 많아서가 22% 등이었습니다. 추위는 누그러졌지만 오늘 하늘은 흐리겠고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5mm로 양은 그리 많지 않겠습니다. 대구 경부 낮 최고 기온은 13도에서 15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